자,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오늘의 김종덕의 사상체질 이야기입니다. 100년 전에 스페인 독감 유행에서 그 당시 상황들을 조목조목 살펴보겠습니다. 이 1920년 1월 10일 날 기사 내용입니다. 왕세자 이제 그 우리나라의 왕세자죠. <laughs> 원래는 이제 황태자였는데 그 나라가 이제 그 대한제국이 그 일제 치하에 넘어가는 바람에 이제 왕세자로 격하가 됩니다. 자, 우리로서는 분통 터질 얘기죠. 어쨌든 왕세자가 이 당시에 이제 일본으로 끌려갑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좋게 말하면 유학이고요. 나쁘게 말하면 인질이고요. 그래서 그런데 이제 고종 황제께서 1919년 1월에 돌아가시거든요. 그러니까 그 고종 황제 장례를 이제 1년 뒤에 이제 제사를 지낼 거 아니에요. 근데 거기에 와야 되는데 이제 일본 애들이 괜히 이제 스페인 독감 핑계 대가지고선 못 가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명분은 맞죠. 명분은 스페인 독감이 이 당시 유행하니까 전염된다 라고 했는데 웃기게도요, 일본은 더 심하거든요. 우리나라보다 일본은 더 심한데 일본에 잡혀져 있는데 우리나라에 오면은 전파된다, 우리나라도 걸려온다 라는 말도 안 되는 이유에서 못 가게 합니다. 그러니까 참 쉽게 말하면은 그 고종 황제 그 기제사, 그러니까 제사한 날에 1주년의 제사한 날에 못 오게 만드는. 근데 일본에서 오니까 이제 도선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 일본은 도일이라고 하잖아요. 일본은 넘어간다. 일본에 있다 우리는 하면 도선, 조선이 되거든. 건널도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왕세자께서 이제 원래 오기로 다 돼 있었는데 이제 괜히 이제 핑계 잡아가지고서 이제 못 오게 하는 겁니다. 원래 이제 독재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원래는 독재를 하거나 상대방 괴롭힐 때는 큰 명분을 가지고 하거든요. 근데 그 명분이 이제 교묘하게 이제 반대파를 이렇게 탄압하는 식으로 하는 겁니다. 독일 히틀러도 그랬고요. 뭐 유명한 독재자들이 다 그렇습니다. 이 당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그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과를 좀 보면요. 1920년 들어와서 2차 대유행이 1919년 11월 말부터 2차 대유행이 있어요. 우리나라. 근데 이제 그 이듬해 이제 1월 들어와서는 이제 서울은 좀 줄어드는 것 같은데 이제 지방으로 계속 번진다, 이런 기사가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1월 10일 날 기사인데 이제 부산은 이제 서울은 좀 줄고 이제 지방은 점점 늘어납니다. 그래서 왕세자께서 도선, 일본에 잡혀져 있는데 한국에 오는 거를 중지했다, 이런 얘기 기사 내용입니다.
자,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세자, 내용 뭐 간단한 건데요. 왕세자가 도선, 일본에 있다 우리나라 오는 걸 이제 도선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 조선으로 건너오는 것이 중지됐다. 제일이라는 건 제삿날입니다. 제사 지내는 날. 그러니까 고종 황제 1주년 제삿날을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제사 지내는 날에 참가하실 예정이었는데, 원래 참가할 예정으로 다 돼 있었거든요. 이제 이따도 말하겠습니다. 이제 물론 발표도 다 해요. 오기로 다 있어요. 일정표가 짜졌는데 갑자기 이제 중지시킨 겁니다. 왕세자 못 가게 막는 거예요. 악감모, 악성 감기, 그러니까 스페인 독감이 유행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막아버립니다. 참 교묘하죠. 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우한폐렴이다, 아니면은 뭐 코로나19다 해서 그것 때문에 다른 걸 못하게 막는 수가 있거든요. 그것도 교묘하게 할 수 있어요. 반대파를 숙청을 하거나 반대파를 탄압할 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년제도 똑같이 이랬다. 이 당시에 일본 애들이 이제 우리를 이제 교묘하게 탄압하는 방법 중 하나죠. 자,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왕세자 도선 중지, 이제 조선으로, 일본에서 조선으로 오는 거를 중지시켰다. 제일은 이제 제사 지내는 날입니다. 제일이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기일이라고 그러죠. 이제 사실 꺼리는 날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날은 조심해야 하고 이제 제사 지내는 날이죠. 제일에 참가하실 예정이었는데 악감모, 악성 감모가 유행하기 때문에 했다. 근데 핑계가 참 교묘하죠. 우리나라에서 유행한 건데 해서 가면 안 된다는데 일본은 더 심한 거지 사실은. 그래서 말도 안 되는 걸로 이제 한다. 이제 웃기게도 이제 이 당시에 이제 그 왕세자를 이왕이라고 칭해서 이왕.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리고 황태자에서 세자로 격하됩니다. 한일합방 이후에. 참 안타까운 일인데, 이왕 세자 전하께서는 오는 22일에 거행될 고는 이제 돌아가셨다는 분이죠. 고 이태왕, 그러니까 고종 황제인데 이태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황제인데 이제 한일합방 격을 떨어뜨려 놨으니까 일단 이제 이태왕이라는 표현을 쓴 거거든요. 그러니까 참 이런 단어 하나하나에도 뭘 쓰느냐에 따라서 참 이제 식민지에 대한 굴욕이 다 나타나는 겁니다. 이태왕 전하 1주년, 이제 고종황제 돌아간 지 다 1주년이 됐으니까. 그리고 이제 3.1운동이 고종황제 장례식 빌미에서 터지잖아요. 그때를 사람이 많이 운집한 관계로 이제 만세운동이 일어나는데, 어쨌든 딱 1년 뒤 얘기니까, 이때가 1920년 얘기예요.
참열. 요새는 참열이라는 단어를 잘 안 쓰죠. 참가해서 열은 이제 열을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의 참은 석삼자인데 석삼을 아니고 참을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주역에서도요. 안 쓰지나? 여긴 나오나? 그 이런 말이 나올까요? 참천양지다. 참천. 원래 석삼자인데 삼을 안 읽고 참을 읽어요. 참. 참여한다. 참가한다. 그래서 하늘은 양요가 하나거든요. 양요가. 그런데 이게 세 개가 모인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원이 되잖아요. 그래서 하늘은 원이 된다. 양지. 땅은 곤괘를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 그 음효로. 그 요게 두 개가 뭐예요? 그러면은 네 개가 되잖아요. 그러면 네모가 되잖아요. 그래서 천원지방, 하늘은 둥글고 땅은 방. 방이라고 하는 거는 네모진다라는 얘기예요. 방정하다고 하죠. 그런 말이에요. 이때도 이걸 삼을 안 읽고 참을 읽어야 돼요. 참. 근데 간혹 보면은 이제 단어 사전을 찾으면 삼으로 나오니까 삼으로 읽는 사람들이 계세요. 간혹가다. 그렇게 번역, 그렇게 단어 음을 쓰는 분이 계신데 그건 이제 잘못됐고요. 참으로 써야 되거든요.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요것도 참열 하면은 석삼자인데 석삼자가 아니라 이때는 참가한다 할 때는 참을 읽어줘야 됩니다. 참가해서 열은 대우를 맞추는 겁니다. 우리가 차례를 지내거나 제사 지내거나 뭐 아니면 행진하거나 오와 열을 딱 맞추잖아요. 그래서 우리 이제 대포를 쏠 때도 방열한다 그러잖아요. 방열할 때 대포를 쫙 나란해서 하는 게 방열한다고 해요. 그때 열자를 이걸 씁니다. 그래서 지금은 잘 안 쓰죠. 참여한다는 안 쓰는데 뭐 굳이 번역을 참여한다, 뭐 참가해서 같이 줄을 맞춰서 쓴다라는 뜻이거든요. 사실은 뭐 참여도 정확한 뜻은 아니죠. 이건 참여고 참여해서 줄을 맞춘다는 얘기는 빠졌으니까. 근데 참여하면 되게 줄 맞췄으니까 뭐 그래 넓은 뜻을 받습니다. 그래서 번역도 그냥 제가 이렇게 참여라고만 했습니다. 이거는 어쨌든 그래서 이제 제사에 참가하기 위해서 지금부터는 참가죠. 참가. 참여하기 위해서 근일이 이제 가까운 시일이네. 그러니까 요새 가까운 시일 내에 귀선. 귀선은 이제는 조선으로 돌아간다. 귀선.
조선으로 돌아간다. 돌아갈 귀자니까 이렇게 해석해야 됩니다. 어떤 의미로 배를 탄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laughs> 배선자로 보는 게 아니라 조선선자로 봐야 된다. 그러니까 일본에 끌려갔다가 우리나라로 오는 거를 이제는 귀선, 조선으로 돌아온다로 번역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귀선하실 예정이었던 바, 이런 예정이었는데, 목하는 이제 눈 아래라는 게 현재란 뜻입니다. 현재 당지는 이제 그곳에 어디냐면은 그 제사 지내서 올 곳을 말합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참 이제 교묘하게 한데, 어쨌든 그곳에서 유행성 감모가 왕성함으로써 특히 이왕 전하, 이건 이제는 순종 황제입니다. 근데 이제 이 당시에는 이제 숭종 황제인데 이제 한일합방이 격하가 됐기 때문에 이제 이왕 전하라고 하거든요. 이왕 전하의 하명에 의해 의지하여 중지됐다. 말은 이렇게 안 붙이는 거지. 원래 이런 거 실무제도 다 하고 보도할 때는 윗사람 이름 갖다 붙이잖아요. 교묘하게 못 가게 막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고전에 이제 불과 며칠 전 1월 7일 날 시면 이런 말이 나와요. 왕세자 어도선. 왕세자를 그 임금에 관계된 거 말할 때 항상 어자로 붙여요. 어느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요건 해석을 안 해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왕세자께서 도선, 그러니까 그 조선으로 넘어갈 예정이었다. 뭐 그래서 뭐 때문이냐면은 고 이태왕, 그러니까 고종황제 1주년 제2, 1주년 제2에 때문에, 제사 때문에 그 일본에 있다가 조선으로 넘어갈 예정에 따른 신문이 나와요. 그 1월 7일 날. 그런데 이제 불과 며칠 뒤에 이제 뒤집어지는 거죠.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 이제 그 왕세자가 누구냐? 를 잠깐 좀 조사를 했습니다. 누구는 이제 지금 요새는 이제 영친왕이라고 해요. 우리는 보통 영친왕이라 하는데 이은을 말해요. 그러니까 고종황제의 아들이에요. 아들인데 고종황제의 아들께서 순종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순종의 이복 동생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 제사도 못 오게 한 거지, 사실은. <laughs> 그래서 이제 고종왕, 이제 영친왕인데 영왕이라고도 표현했고, 이때는 이제 대한제국 때니까 이제 황태자로 책봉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한일합방 이후에 이제 완전히 이왕으로 격화돼 버려요. 아니, 그러니까 순종이 다 이왕이 되자 그 황태자 영왕이 이제 왕세제 동생, 세제 뭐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여기도 써놨어요. 유학이라는 명목으로 일본의 인질로 잡혀가요. 그러니까 참 불행한 사람이죠, 어떻게 보면은. 그리고 부인도 일본 사람이다. 억지로 결혼시키죠. 그러고서 이제 하다가 이제 나중에 참 좀 근데 그때 사진인데 참 잘생겼어요, 사진. <laughs> 네. 근데 여기서 약간 좀 아둔하게 생겼는데, 이때는 어쨌든 그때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영친왕께서 이제 일본으로 잡혀갔는데, 거기서 이제 사관학교를 다니세요. 그렇게 하고 이제 또 군인으로 복무를 합니다. 그랬다가 이제 해방 이후에 귀국하려는데 귀국도 안 되지. 그래서 일본에서는 이제 지위가 완전히 이제 없어지고, 이제 그 8.15 해방 이후에 이제 그러고서 이제 비참한 삶을 사시다가 이제 박정희 그 군사혁명 일어나고서 그때 이제 귀국을 하십니다. 우리나라에. 근데 귀국해서 자선사업 하시다가 그냥 돌아가시는 일이 벌어지거든요. 근데 어쨌든 되게 고독하셨대, 이분이. 일본으로 잡혀가서, 일본에서 이제 그랬던 일화가 있습니다. 자, 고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뭐 왕세자라고 했습니다만 저는 그냥 표현을 영친왕이라고 했습니다. 영친왕께서 일본으로 인질로 끌려갔다. 그리고 우리나라 아버지 제사에 올라오고 했는데, 고종황제 제사에 올라오고 했는데도 그것도 못 오게 된다. 애통한 일이죠. 그 스페인 독감 때문에. 명분은 그렇게 갖다 붙입니다. 그래서 귀국도 못한 안타까움 이렇게 표현했고요. 결국 이게 이제 망국을 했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나라가 있어야 됩니다. 나라가 망하면 별의별 일이 다 벌어집니다. 자기 아버지 제사도 못 오잖아요. 그 황태자께서 말이 됩니까? 그리고 스페인 독감 핑계를 댔는데 이건 결국 핑계거든요. 일본 애들이 장난치는 것 중에 하나. 이런 일들이 100년 전에 드러내놓고 탄압하는, 교묘하게 이런 일이 벌어졌다. 뭐 어쨌든 항상 동서고금을 통해서 어떤 일이 생기면은 교묘하게 이용하는 그룹이 생깁니다, 항상. 그리고 그거를 그 정권을 유지하는데 사용을 많이 합니다, 사실은. 이런 일이 비일비재했다, 예전에. 자, 지금까지 그 1920년 1월 10일에 대한 기사를 살펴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